앤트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상한가 간 종목으로 부광약품 종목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상한가를 간 이유를 찾아보면 항바이러스제인 레보비르라는 약품이 코로나십구 치료 효과에 확인이 되었다, 이런 뉴스가 나게 되면서 오늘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오늘 상한가가 들어간 거래 대금만 하더라도 구백사십억에 거래량 오백육십만 주 정도 터지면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급증한 것을 눈에 띄게 볼 수 있겠는데요. 과거의 거래량이 급증한 것을 비교해 보면은 이천십육 년 이후로 최대 많은 거래량이 터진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일봉상에서 차트의 위치를 보게 되면은 여기 만 오천 원 부근이 직전 박스권 상단으로 보이는데요. 이 만 오천백 원 자리에만 가면은 주가가 힘을 쓰지 못하고 이렇게 하락을 하고 다시 한번 터치를 하고 다시 하락을 하고 이런 박스권 상단이었는데, 오늘 그 박스권 상단을 강한 거래량과 함께 상한가로 돌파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인 추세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추세가 이렇게 하락 추세였는데 추세를 상한가를 통해서 추세를 변환시키는 네, 변동성을 보여주었죠. 그래서 주가가 어느 정도 조정해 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을 때 매수를 한다면 우리는 이제 N자형의 파동, 좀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이렇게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하는 이런 N자형의 반등을 노리면서 투자를 한번 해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 이 상한가가 나온 이 양봉의 힘에서 양봉의 힘의 세기를 느낄 수 있는데요. 이 양봉의 어느 위치에서 한번 매수를 하면 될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텐데, 일단 일봉상에서 보여지는 매수 타점의 위치는 제가 생각할 때는 만 칠천오백 원에서 만 칠천삼백 원 정도 자리, 네, 여기 라인이 일봉상에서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 지지를 받고 브레이크가 걸릴 만한 그 정도의 위치로 보여지거든요. 지금 오늘 상한가를 들어갔으니까 내일 장에 일단 사-, 초반에는 갭을 띄우면서 상승할 여력이 좀 보이고, 갭을 띄우고 나서 약 주가가 한 이만 원 정도를 터치한 이후에 이렇게 터치한 이후에 주가가 이제 이렇게 하락을 하는 이런 조정의 모습을 보일 텐데요. 일단 내일 어, 장 시작을 얼마에 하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시가를 얼마에 형성을 하고 시작을 하느냐에 따라서 대응을 좀 할 수 있겠는데, 내일 아마 만 칠천오백 원짜리의 조정을 줄지, 어, 모레 줄지, 뭐 한 이틀 뒤에 줄지, 그렇게는 좀 예상을 할 수 없겠지만, 그래도 어, 만약에 조정을 준다라고 하면 만 칠천오백 원에서 만 칠천삼백 원짜리에 오게 되면은 충분히 한번 매수를 해볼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분봉상에서 부광약품에 대한 매수 타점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광약품의 분봉 차트인데요. 오늘 주가의 흐름이 두 시 이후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 주가가 좀 이슈가 없이 이렇게 가다가 두 시 이후에 뉴스가 나면서 굉장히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줬는데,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여기서 한번 조정을 주고, 네, 여기서 한번 브레이크를 맞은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상한가를 갔거든요. 그래서 내일 아마 기회를 줄지 안 줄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차트를 봤을 때 내일 분봉 차트에서 매수 타점은 만 칠천이백 원짜리로 보이네요. 그래서 일 차 매수는 만 칠천이백 원, 이 차 매수는 만 오천팔백 원 이렇게 설정을 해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 차와 이 차의 매수를 이렇게 나눠서 접근을 한번 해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매도가 되는 자리는 오늘의 상한가 자리인 만 팔천구백 원, 네, 요 자리에 도달하게 되면은 전량 매도하는, 어, 시나리오로 접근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손절은 이 차 매수 자리인 만 오천팔백 원에서 어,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하게 되면은 전량 손절하는, 어, 전략으로 좀 접근을 해볼 수 있겠고요. 일단 오늘 상한가가 세 시 십오 분에 들어갔는데, 음, 내일 시가에 얼마에 좀 나올지 좀 보고, 만약에 갭을 약간 띄우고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내일 갭을 띄울 때 장 초반에 매입을 해가지고 양봉 매수로 해서 뭐 단타로 접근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단타로 접근한다고 하면 내일 뭐 시가를 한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띄운다라고 하면은 시장가로 매수를 해가지고 약 한 이만 원 정도 자리인, 네, 여기 매물대가 보이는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서 내일 얼마에 시작하는지를 보고 갭을 띄우면서 시작한다라고 하면 힘의 세기를 판단을 해서 양봉 매수를 할 수도 있고요. 내일 뭐 보합이나 음봉으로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만 칠천이백 원 정도 자리까지, 네, 이 자리까지 한번 기다렸다가, 어, 주가가 좀 음봉으로 떨어지게 돼서 조정을 주면 요런 N자형의 파동, 요런 파동을 노리면서 전략으로 한번 부광약품을, 어, 투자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광약품은 일봉상에서도 좀 주가의 위치가 높은 위치는 아닌데요. 오늘 상한가를 가서 물론 이제 낮은 위치에서부터 주가가 상승을 많이 했지만 어, 고점이었던 이만 사천 원 정도 자리, 네, 여기 자리가 어, 직전 고점이거든요. 그래서 이슈가 좀 부각이 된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크게 상승하면 이 직전 고점까지도 한번 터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네, 그런 점도 유의를 하면서 내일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광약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나 뭐 제약주라든지 오늘 상한가에 대한 부분에서 급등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해당 종목에 대한 어, 차트 및 영상을 보시고 내일 투자 전략을 세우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앤트맨의 주식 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